안녕하세요 여러분, 빼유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퇴근박으로 캠핑장을 가려고 하는데요. 전날에 이제 짐을 꾸려보려고 짐을 잔뜩 꺼내놨어요. 저의 백패킹 장비들입니다. 가방은 오스프리 렌 오십 리터짜리고요. 백패킹 장비로 미니멀하게 간다고 했는데 꺼내고 보니까 짐이 또 많은 것 같아요. 매트는 네이처하이크 발포 매트고요. 지난번 놀러 갔다가 여기 어딘가에 불방을 입은 흔적 발포 매트 하나 챙겼고요. 의자는 헬리녹스 체언, 텐트도 네이처하이크 클라우드 피크 투 폴대랑 스킨 이거 넣어놨고요. 나사팩, 오징어팩이랑 데크팩 챙겼습니다. 침낭은 미니멀럭스 챙겼고요. 베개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혹시 몰라서 언니 베개 챙겼습니다. 이 매트는요, 다이소에서 샀던 매트인데 여기가 약간 부직포 형태로 돼 있고 밑에는 이제 냉기 차단해주는 걸로 돼 있어서 텐트 안에 깔고 발포 매트 깔고 침낭 덮고 자면 추위를 좀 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챙겨봤고요. 이거는 경량 패딩 챙겼습니다. 이 안에는 아직 다 물건을 안 넣었는데 바람이 많이 불면 거기 불멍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촛불멍이라도 해보려고 여기 이케아표 초랑 챙겼고, 요거는 성냥이네요. 이소가스도 하나 챙겼고요. 어, 크레모아 헤드랜턴 챙겼고요. 랜턴 핫백. 텐트 내부에서 쓸 베른 트레킹 테이블도 챙겼고요. 바깥에서 음식 먹고 음식 조리할 때 쓰려고 테이블 챙겼는데요. 어, 이거는 플랜포티 밀리터리. 이거는 디얼스의 가방이에요. 이 안에는 제가 이렇게 잠깐 패킹을 해놨는데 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는요, 어, 쓰다만 트란지아 이소가스 있고요. 그리고 스노우피크 코페 세트예요. 티타늄 코페 세트고, 이거는 바람막이, 냄비랑 도시락 이렇게 패킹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라이팬도 있고요. 제가 요번에 가서 소주 먹으려고 스텐으로 된 소주컵 하나도 챙겼어요. 그리고 스노우피크 컵이랑 윌도 앞접시 쓰려고 요거 두 개 패킹했어요. 스토브는 기가 스토브인가? 이걸로 가져갈 겁니다. 이거 이소가스랑 짝 연결해서 토치로 불을 팡! 패킹이 되게 조금 해가지고. 그리고 미니 도마, 이건 다이소표예요. 이거는 수세미 겸 여기 세제가 묻어있는 거래요. 본품 롤로 된 거 샀는데 이거는 이제 사은품으로 열 장 정도 껴주신 거고요. 이것도 고카프에 가서 뽑기에서 받은 건데요. 미니 주물팬입니다. 이거는 반합함인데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패킹했어요. A, 에이엠지 티타늄 집게, 그리고 이거 다이소표 뒤집개랑 스푼 겸 국자, 그리고 소토 토치. 이거는 소토 토치예요. 그리고 스핀의 나이프랑 이소가스 제거 키트 이렇게 같이 묶어놨고요. 잊어버릴까봐. 이거는 그 고카프에서, 이것도 고카프에서